저속 노화를 하려면 가속 노화가 안 돼야 돼요. 한번 골절이 돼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가속화돼 버린다. 그 사람의 골절의 위험도에 따라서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세상이 달라졌다.
소리 없는 뼈도둑 골다공증에 대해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어, 골다공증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교수님, 골다공증은 진단 받더라도 증상이 없고 제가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네. 치료를 받, 받을까 말까? 진단을 받을까 말까? 사실 네. 고민이 되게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.
저희 학회의 모토가 골다공증, 골절이 되면 삶이 부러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
아, 정말 맞습니다.
네, 요즘 뭐 저속 노화 이런 얘기 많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우리 다 늙기 싫고 천천히 늙고 싶은데 제가 볼 때는 저속 노화를 하려면 가속 노화가 안 돼야 돼요.
네. 그렇죠.
가속 노화가 안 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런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 이런 병들을 잘 치료하는 것과 동시에 뼈가 튼튼한 사람들은 저속 노화에 합류할 수 있다. 근데 한번 뼈가 부러지면요, 나이가 저희가 천천히 이렇게 한 살씩 두 살씩 먹고 있는데 팍 떨어집니다. 그래서 어, 한번 골절이 돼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가속화돼 버린다. 그 이후에 돌아오질 못하기 때문에 이런 가속화될 수 있는 부분을 피해간다면 그런 게 이제 골다공증 치료거든요.
네.
그러면 훨씬 내가 건강한 여명을 가져갈 수 있다.
치료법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
네네.
골다공증을 진단받는다고 해서 모든 환자들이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?
모든 분들이 모두 심각한 약제를 쓸 필요는 없다. 하지만 이런 여성분들의 완경이라는 거 또는 내가 골절이라는 시그널이 왔을 때는 매년 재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마이너스 이 점 오부터 저희가 골다공증이라고 어, 예, <laughs> 진단을 하고 마이너스 일 점 영부터 마이너스 이 점 사까지를 골감소증이라고 하는데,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아래고 특별히 아래인 분들은 바로 이제 골다공증 치료로 들어가야 되고요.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중간 정도 골감소증은 크레센도 치료를 하자. 그러니까 약하게 시작해서 나빠지면 점점 더 약을 올리고, 굉장히 심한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아래거나 뼈가 부러져서 왔다 그러면 바로 빵 하고 치료를 하고 점차 치료의 강도를 낮춰가는 decrescendo로 가자.
네네. 네.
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일방적으로 다 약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골절의 위험도에 따라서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. 같은 골밀도라도 뭐 T점수가 마이너스 뭐 이 점 사다. 그런데 마이너스 이 점 사를 좀 강력하게 치료할 거냐 아닌 거냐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골절 위험도가 더 높냐 낮냐, 그런 복잡한 점수 체계가 아니더라도 내가 잘 부러졌었던 적이 있다. 그러면은 그거는 무조건 해야 되고, 나는 몰랐는데 저희가 척추 엑스레이를 찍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척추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라앉는 게 이제 골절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. 그냥 한 번 좀 뚝 아프다가 지나갔는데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척추가 원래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낮아져 있다. 그러면 그에 압박골절이 있는 거거든요. 그런 경우도 고위험군으로 보고하고요. 그런 골절 위험도 평가를 통해서 같은 골밀도에서도 좀 고위험군은 바로바로 강하게 치료를 좀 하는 편이고, 그 다음에 T점수로만 보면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낮은 거를 골다공증 치료 대상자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삼 점 영보다 낮으면 좀 조속한 치료와 강력한 골형성 촉진제까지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.
치료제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예, 어떤 약제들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. 생각보다 약제의 종류가 아주 많지는 않거든요. 저희가 완경이 되면은 골다공증이 오는 걸 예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성 호르몬은 아주 초창기 골다공증 치료제로 저희가 썼었어요. 그런데 여성 호르몬은 장기적으로 먹었을 때 유방암이나 심혈관계에 대한 위험 때문에 이십 년 전에 골다공증 약제 리스트에서는 일단 빠졌습니다. 그런데 여성 호르몬의 장점은 살리면서 단점은 줄인 여성 호르몬 유사체 치료가 있어요. 그래서 선택적 여성 호르몬 수용체 어, 약이 있습니다. 랄록시펜, 바제독시펜 이런 약들이 있거든요. 그 약제도 우리가 꽤 쓰고 있습니다. 이 약제들은 특히 골다공증 심한 경우는 조금 효과가 덜한데 그 골다공증에 가까이 가 있는 골감소증 정도, 그러니까 T점수로 치면 마이너스 이 점 일에서 마이너스 이 점 사, 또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에서도 골절 위험도가 높지 않은 경우에는 그런 여성 호르몬 유사체를 쓰는 것도 꽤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효과가 좋아서 그때 좀 많이 쓰고 있고요. 근데 이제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골 흡수 억제제, 그러니까 골 흡수라는 게 골이 녹는 거를 얘기하는 의학적 용어인데 뼈를 녹이는 세포를 파골세포라는데 그 파골세포의 활동도를 낮춰주는, 어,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. 비스포스포네이트라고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.
꽤 오래된 약제죠.
이것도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비스포스포네이트가 개발돼서 가장 오래 좀 썼던 저희 골다공증 약제 중에 하나인데 그 약제가 꽤 효과적입니다. 근데 이 약제도 되게 독특해서 어, 한 번 먹으면은 이제 뼈에 오랜 시간 동안 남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먹기도 하고 주사로는 삼 개월에 한 번 이렇게 또는 일 년에 한 번 맞는 주사로도 되기 때문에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약을 사실 그동안은 가장 많이 썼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약제가 뼈에만 가고 되게 안전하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너무 많이 쓴 경우에 턱뼈 같은 경우도 뼈기 때문에 여기 오래 남은 상태에서 준비가 없이 이를 그냥 뚝 뽑아버리면은 거기에 염증이 생기고 뭐 악안면 골괴사 이런 게 한동안 많이 생겨가지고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은 주의해서 쓰고 이제 치과 전후 치료에 뭐 약간 중단하고 또 골다공증 치료하기 전에 치과 치료를 다 뭐 이제 끝내고 한다든지 해서 조심하면 문제가 없는데 무분별한 사용이 문제인 거지 무조건 다 생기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고약을 조금 쓰고요. 그 다음에 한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한 팔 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 denosumab이라는 그런 또 약제가 나왔습니다. 요즘 흔히 그 항암제에서도 많, 많은 바이오 약제, 이제 항체처럼 해서 주사로만 쓰는데요. 그 denosumab은 육 개월에 한 번씩 이제 주사를 맞아서 하는데 그 골흡수 억제 효과가 가장 좋아서 골절의 확률을 아까 오십 퍼센트 정도 통상 줄이는 거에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까지 줄임으로 해서 지난 칠, 팔 년간 저희가 굉장히 또 잘 써왔습니다. 근데 요 약제도 이제 어떤 치과 치료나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이제 주의할 필요가 있어서 그 부분만 주시, 주의하시면 되고 부작용 프로파일도 조금 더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성 호르몬부터 denosumab까지 모두 완경이 되면서 이제 파골세포들이 많이 활동을 하는 것을 이렇게 눌러주는 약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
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약제들은 어느 정도 뼈대가 좀 있어야 더 이상 녹지 않아야 이제 남아있는 애들을 두껍게 함으로써 이제 골절의 확률을 낮추는데 이미 다 녹았어요. 녹아서 뼈 안에 뭐 뼈대가 몇 개 없어요. 그러면은 요거 몇 개 살려봤자 이 뼈의 강도를 살릴 수가 없거든요. 그럼 이 나머지 구멍을 채워주는 약제들이 필요하겠죠. 그게 골형성 촉진제입니다. 그 약제가 처음 개발된 게 테리파라타이드라고 그것도 한 십오 년 넘게 썼거든요. 그거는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매일 주사를 해서 뼈대를 만들어내는 약이고 이 약제도 굉장히 좋은데 우리 어머님들, 아버님들이 직접 맞는 거에 대한 저항감이 많아서 실제로 좀 많이 사용을 못했고요. 테리파라타이드는 또 척추에는 너무 좋은데 대퇴골에는 조금 약해서 또 다른 약제가 개발된 게 또 로모소주맵이라고 약들이 다 이름이 어렵습니다.
네. 아.
우리나라에 이제 한 사 년 전에 들어와서 그 약제는 한 달에 한 번 또 열두 번을 맞아서 뼈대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줘서 골절 확률이 줄는 것뿐만이 아니라 척추와 대퇴골 골밀도를 다 올려줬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세상이 달라졌다.
네.
<laughs> 예, 그래서 예전엔 그냥 일괄적인 치료를 했다면 지금은 골절 위험도에 따라서 약의 강약을 줘가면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골밀도 촉진제를 사용해서 골절 위험이 줄어들면 치료를 중단하게 되나요?
그 굉장히 중요한 <laughs> 질문이신데, 이제 골형성 촉진제는 굉장히 효과가 좋다 보니까 예전 약제들은 이제 골밀도가 유지만 돼도 아 좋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골밀도가 올라가거든요. 올라가면 T 점수가 내가 마이너스 삼 점 영이었다 마이너스 일 점 오, 일 점 이까지 가요.
뭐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.
그러면은 그러면 막 와 의사도 신나고 하-, 막 저희 막 난리 납니다.
네.
근데 그러고 나서 나는 좋아졌으니까 살짝 안, 오-, 안 오십니다.
아, 그죠.
근데 좋아진 상태에서 안 쓰면 골밀도가 뚝 떨어, 일 년 안에 원래 자리로 돌아갑니다. 아. 잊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뚝 떨어지면 그때 잘 부러집니다. 또 그래서 골형성 촉진제로 좋아지고 나서 반드시 다른 치료를 이어가야 되고, 투약 방학기, 휴직이라는 말을 골다공증 필드에서 나왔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제가 일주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, 일 년에 한 번 맞는 주사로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얘기 했잖아요.
네. 네네.
그 비스포스포네이트는 우리 반감기가 몸 안에서 길기 때문에 그렇게 일 년에 한 번 맞고 한 삼 년 치료하고 치료를 안 해도 그게 어느 정도 뼈에서 역할을 하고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그 약제 때문에 조금 쉬어가기도 했는데 그 비스포스포네이트의 모든 다른 약제는 다 방학을 하면 뚝 떨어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당뇨 때문에 당뇨약을 드시고 혈압이 있어서 혈압약을 드시다가 혈압이 좋아지고 당이 좋아져서 약을 다 끊어요. 삼 개월 뒤에 병원 가면 어, 선생님들한테 엄청 혼나죠. 아니 왜 끊으셨습니까? 혈압도 올라갔고 당도 올라갔고. 근데 뼈도 몇 개월은 아니지만 일, 이 년 내에 다시 나빠지기 때문에 골다공증도 치료는 평생 한다고 보셔야 됩니다.
촉진제를 사용한 다음에 좋아지면 약제를 바꾸는 거지 약을 중단하면 안 된다.
그렇죠. 맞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잊지 마세요. 네.
그게 근데 환자분들은 비스포스포네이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되겠지 경험이 있어가지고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좋아진 다음에 한 삼에서 오 년 정도 유지, 강화 유지 기간을 거친 다음에 조금 쉬어갈 수 있거든요.
네.
예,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잘 판단할 수 있도록 조금 시간을 주셔야 됩니다. 그 삼 년, 오 년 동안 막 나빠져서 오시는 경우가 전 정말 너무 많이 봤거든요. 알고 보니까 척추가 조금 더 압박골절이 몇 개가 더 와서 키가 원래 나는 백오십오였는데 백오십 센티미터로 온다든지 그 중간에 큰 골절로 큰 수술을 받아서 고생하셨던 경우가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는 너무 안타깝죠.
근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나이가 들면은 당연히 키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오 센티미터 준 건 굉장히 많이, 많이 줄었고 뭔가 문제가 있는 건데 그거 그냥 나이가 있어서 그러려니 하는 거.
그렇죠. 네. 예, 그러니까 키가 일, 이 센티미터는 다 줄어요. 왜냐하면 뼈가 나빠지지 않아도 디스크라고 하는 이제 척추와 척추 사이에 있는 폭신폭신한 고무 같은 그런 조직이 있는데 걔네들도 조금 수분도 빠지면서 퇴행성 변화가 오면서 조금씩 가라앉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저희가 키가 좀 줄긴 줄어요.
네.
그런데 사 센티미터 이상이다 하면은 뭔가 척추가 이렇게 바사삭 압박이 됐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내가 젊을 때보다 사 센티미터 이상 좀 주셨으면 골밀도를 측정해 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네.